유증기란 주유소에서 주유 시 발생되는 기체 상태의 휘발유를 일컫습니다. 유증기는 인체에 노출될 경우 암 발생률을 높이며 대기 중으로 배출될 경우 자외선과 반응하여 미세먼지로 변해 대기오염을 유발하는 물질이기도 합니다. 국가에서는 이러한 유증기 배출을 줄이기 위해 주유소 사업자들을 대상으로 유증기 회수 설비를 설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유증기 회수 설비는 크게 저장시설 회수 설비와 주유시설 회수 설비로 구분되며, 저장시설 회수 설비는 유류 저장 탱크에서 증발한 유증기가 통기관 등으로 항시 누출되지 않도록 밀폐 상태를 유지하는 설비를 말합니다. 주유시설 회수 설비는 차량의 휘발유를 주유할 때 발생하는 유증기를 회수하여 지하 저장 탱크로 돌려보내는 설비를 말합니다. 유증기 회수 설비 검사는 검사를 받는 시기에 따라 주유소에서 처음 검사를 실시하는 경우 설치검사, 이후 정해진 기한마다 수행하는 정기검사로 구분됩니다. 또한 확인하는 대상에 따라 저장 탱크의 기밀성에 대해서 확인하는 압력감쇄 누설검사, 주유 시 발생되는 유증기의 누설을 억제하는 유증기 회수율 검사 등으로 구분됩니다. 압력감쇄 누설 검사는 시기에 상관없이 2년마다 받아야 하며, 유증기 회수율 검사는 직전 검사일로부터 1년이 되는 날에서 45일이 경과하기 전에 검사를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2020년 11월 30일 검사를 받으셨다면 다음 검사일은 2021년 11월 30일에서 45일을 더한 2022년 1월 14일 이전까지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다만 검사 일정 등을 고려하여 여유 있게 검사 신청을 해주셔야 원활한 검사 계획 수립이 가능합니다. 유증기 회수설비 검사 신청을 위해 홈페이지 주소 www.vrs.or.kr을 주소창에 입력하거나 검색 포털에서 유증기 회수설비 검사 관리 시스템을 검색하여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 유증기 회수설비 검사를 신청하려면 주유소 사업자에 대한 계정 등록이 우선 이루어져야 하며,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우측 하단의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회원가입을 진행합니다. 회원가입 구분에서 주유소 담당자를 선택하고 행정정보 및 개인정보 수집 등에 관한 사항을 확인하여 약관에 동의하고 다음 단계로 진행합니다. 시군구를 제외하고 도로명 주소를 입력했을 때 검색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는 관할 지역본부로 연락하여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사업장 정보를 등록한 후 회원가입이 가능합니다.
검색된 사업장의 가입 여부가 미가입인 경우 선택하여 회원가입 진행이 가능하며 사업자 정보가 변경된 경우에는 관할 지역본부로 사업자 등록증 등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정보를 변경하여 가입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는 시스템에서 사업장마다 고유 관리번호를 계정으로 부여하며 지역명, 숫자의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스템에 등록된 사업자 등록번호를 올바르게 입력한 경우 회원가입이 가능하며 비밀번호 생성 규칙에 따라 영문, 숫자, 특수문자를 포함하여 9자 이상으로 설정하되 반복되거나 연속되는 문자나 숫자가 포함되지 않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111, 123, ASDF, ABCD 등의 문자열이 포함되는 경우 비밀번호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앞서 설명한 비밀번호 생성 규칙에 적합하면 다음과 같이 확인되었습니다 문구가 나타나며 기타 필수 항목 등을 입력한 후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가입을 완료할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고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서 아이디, 관리번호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로그인하면 검사 신청, 주유소 현황 등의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보시는 화면의 검사 신청 요청 버튼을 클릭하거나 상단의 메뉴에서 검사 신청, 검사 신청하기를 눌러 신청서 제출 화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검사 신청 연도는 신청일자를 기준으로 자동 기입되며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약관을 읽어보시고 동의한 후 신청을 계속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청일 기준으로 검사 이력이 없는 사업장의 경우 설치검사를 선택하고 그 외 사업장은 정기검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설치검사를 신청하는 사업장은 검사 이력이 없으므로 공란으로 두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며 정기검사의 경우 직전 검사 결과서 또는 검사 이력을 확인하여 해당 검사일을 기입합니다. 설치검사의 경우 압력감쇠 누설검사와 유증기 회수율 검사 모두 선택하며 정기검사의 경우 유증기 회수율 검사는 필수로 선택하되 압력감쇠 누설검사는 직전 연도에 실시하지 않은 경우에만 선택합니다. 하단의 구비 서류는 주유소 계정 등록 시 이미 제출한 부분으로 변경사항 등이 발생한 경우에만 제출하며 신청하기 버튼을 눌러 신청을 완료합니다. 신청서가 정상적으로 접수되면 신청 완료 안내 문구가 나타나며 확정된 검사 일정은 방문하기 일주일 전 유선으로 별도 연락드립니다.
검사 현황 버튼을 클릭하면 지금까지의 검사 이력 및 신청 내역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검사 결과 또는 신청서의 세부 내역을 선택하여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검사 신청의 경우 시스템 담당자가 접수 전까지 접수 철회 기능이 제공되고 있으며 접수 이후에 접수증 발행 및 검사 신청서 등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의 경우 검사 신청서 및 결과서 사본 조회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기타 시스템 사용상 궁금한 점은 홈페이지에 자주 하는 질문을 참조하여 주시고 도움이 필요하신 경우에는 대표번호 032-590-4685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 설치된 유증기 회수 설비도 사용 횟수가 많으면 고장이 날 수 있으니 정기적인 점검과 유지관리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저장시설의 주요 고장 및 부적합 사유로는 계량구막의 고무패킹 등의 노후화에 따른 누설 및 탱크로리에서 무리한 휘발유 주입으로 인한 회수밸브, 대기밸브 파손이 있습니다. 주입구 계량구마개의 닫힘 상태 및 통기관의 대기밸브와 회수밸브에서 유증기 누출에 따른 아지랑이가 발생하는지 확인하고 파손 시 인증받은 제품으로 교체하여야 합니다. 주요시설의 주요 고장 및 부적합 사유로는 유증기 회수펌프 기능 저하, 이중 호스 내 먼지, 휘발유 유입에 따른 막힘 현상 등이 있습니다. 주요시설의 경우 회수율을 적정 범위로 설정하기 위해서는 전문 장비가 필요하므로 유지보수 기술을 갖춘 전문가에게 의뢰하여 문제점을 확인하고 수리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유증기 회수설비 검사제도 및 신청 절차 등에 관한 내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한국환경공단에서는 대기환경 개선과 국민건강 보호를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